재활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동물원에 와서 좋아, 좋아. 어, 판다다. 바로 앞에 판다가 있어. 판다야. 판다야. 아, 아니야. 뒷모습은 찍으면 안 돼.
대활판에
나 놀이터에서 이제 놀아야겠다.
가자, 우리 이제.
안녕, 판다야. 영상으로 꼭 남길게. 아, 그래도 나중에 재밌을 것 같아.
가자.
판다 놀이터래잖아.
이제 뭐 볼까?
아, 마마마, 마마마마,
메갈로돈!
메갈로돈이지.
마마마.
메갈로돈 저기 있는 거 알아?
알아.
슝, 슝.
야, 여기 물개부터 보면서 가자.
이샤, 이샤, 이샤.
오케이.
도착.
아, 살짝 너무 귀여워.
와, 이것 봐. 해적선. 난 해적이 됐어.
귀여워.
해적.
귀여워.
어, 그네다.
김정이 잠시하는 모습 좀 봐.
그네, 내가 탈 거야.
가자.
아, 누가 탔다는.
어, 콩콩콩콩 귀여워.
슝, 슝.
뚱땡이어서 귀여워.
판다 쪽으로 와줘, 누나.
야, 나한테 달려드는데?
저 물개 말하는 거야.
형아, 누나 판다 쪽으로 와줘.
야, 나 지금 그 토끼 타고 있어.
나 놀이터에서 놀고 있어.
우리 메갈로돈 보고 갈게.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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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태호야, 메갈로돈 빨리 보러 가자.
슝. 슝.
늑대 한번. 야, 늑대우리에서 이렇게 점프 한번 해주는 건 국룰이야.
이건 좀 무섭다. 슝.
야, 빨리 와, 태호야, 태호야. 태호야, 너 어디가 메갈로돈 보러 간다며?
슝. 슝.
저기에도 있고 있는데. 그래, 여기로 가자.
슝.
조용히 해, 무서워요.
슝.
야, 여기 올라가 볼래?
몇 분이나 탔지?
야, 소리 줄여, 그거.
그만해.
소리 줄이고 여기 올라가 보자.
아, 맛있어. 타길 잘했어. 와, 어디로 왔는데?
태호야, 다시 일로 와.
여기 가야지. 슝, 슝, 슝.
이쪽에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정글짐이다. 슝.
나
소리 한번 켜고 가볼까?
올라갔다. 자, 어?
슝.
소리 한번 켜고?
좀 무섭네.
그럼 너무 시끄러울 텐데? 그래도 가봐? 가보자.
기린아, 안녕.
소리 좀만 켜.
동상이 있네.
나 너무
오빠, 내가 탄 거야.
아!
저기 빈대여서 다행이다.
야, 나 무서워 꺼내줘.
어, 호랑이다.
거긴 별 있어.
호랑이. 어디 있어? 호랑이 지목 봐야 돼.
오징어 있었는데 삭제됐대.
아, 위험 요소가 있.
야, 나.
호랑이 사냥하는 호랑이야. 들어가면 안 되겠다. 아,
점프해서 여기로 와.
아!
내가
스네이크가 있는 곳이라고?
야, 점프가 안 돼!
난 무서워.
살렸어!
점프해서 빨리 앞으로.
얜 이름이 뭐지?
야, 나 재설정한 다음에 다시 올게.
개코.
거기서 먼저 메갈로돈 보고 있어.
안녕, 개코야.
죽지 말고. 보고만 있어. 나 빨랑 갈게.
아, 메갈로돈 왜 소리 안 지르지?
여러분, 저 몰라. 가까이 가야.
가까이 있는데 바로 뒤에 있는데?
안녕. 안녕, 개코들아.
이 아름다운 메갈로돈아.
빨랑 가자.
사슴 안녕.
순환.
어이, 아름다운 메갈로돈아. 내가 너의 자랑스러운 이빨을 다 뽑아주마.
내가 위험이래.
왕 바퀴벌레다.
막상 들어가려니까 무섭네.
야, 들어갔는데 그냥 죽어. 아! 야, 그거 소리 엄청 큰데 괜찮니?
이번엔 지역에 가봐야겠어. 여기 과일시장이다. 포도, 포도.
찾았다, 찾았다. 너 위키와 세계여행 모르지? 야, 너희 학교에서도 세계 기록을 해?
세개 하자. 끝났어, 근데.
나도인데?
파인애플.
야, 그거 다 헌책수거함에다가 던졌지?
사과.
야, 소요야, 어서 와. 하나,
나 과일 가게에
나,
둘, 셋 하면 뛰어내리기.
있어. 수박.
아, 무서워. 나 한국인인데.
오빠.
한국인이면 이러지고 뛰어내려야지.
뭐라고? 실.
나,
하나, 둘.
안녕, 실들아. 실들아, 안녕.
하나, 둘.
야, 소리 줄여.
하나, 둘, 셋.
식당이다.
야니!
오, 깜짝이야.
무섭게 별거 없는데? 소리 빼곤.
아직도 피자를 먹을 수 있나요?
야, 그러네.
네.
야, 메갈로돈 한번 놀려보자, 우리.
야,
아, 못 먹는데. 먹고 싶었는데.
나 옷 좀 예쁘게 입고 갈.
야, 근데 소리가 하이라이트지, 근데.
맞아.
이게 뭐야?
야, 우리 못 좀, 아니야.
베어알파다!
야, 이거 사자.
얘 베어알파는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배알파는 몰라. 야, 빨리 가자.
저거는 진짜.
흑흑, 엄마, 가지마. 야, 빨리 가자.
야, 빨랑빨랑 좀 더 무서운 애들 한번 찾아보자.
나 베어알파 집으로 들어왔어.
야, 악어랑 이런 애들 말고 메갈로돈이랑 베어알파 이런 애들이 너무 제일 무서운 애들인데?
이거 타야.
너 어디 있어,
요.
너 어디야?
소요야, 근데?
나 지금 운전대 잡고 있어.
나 지금 햄버거 판매점.
나 지금 아쿠아리움.
나 지금 판다 있는 곳.
에, 너 자동차 타기.
잠깐만, 여기는 뭐지?
아, 총알이라고? 나 자동차 타고 있어.
폭탄벌레다. 야, 나 폭탄벌레한테 방금 죽일 뻔했어.
빨리 와.
난 지금 차 타고 있어. 카피바라다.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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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카피바라가 있는데? 야, 사람 카피바라가 왜 수영을 하고 있어?
카피바라.
징그러워. 징그러워서 나갈래.
아, 형아.
너 뭐야? 너 어디야?
야, 악마거미 탈출했대.
악마검?
악마거미.
안마 거미.
거미? 근데 그거 어딨대?
몰라.
나도 가. 야, 악마검이 있던 데로 보고 할까?
악마거미 탈출했어, 악마거미. 힘들어? 어휴. 흰색 독사한테 한번 가볼까?
안돼, 안돼, 아이고 귀여워.
너 누구 꼬시고 있니?
Yes? 야, 검은색한테 절대 가지마. 검은색 즉사야.
너는 왜 검은색으로 있어?
충전해야 돼.
거기가 응.
엄마 조심히 갔다 와.
누나 시끄러워, 근데.
야, 검은색 뱀 죽사라서 바로 가봤거든. 어? 어, 나 죽사야.
야, 나 스피드콩이라고 다 샀어.
우리 이제 딴 게임 하자.
싫어, 나 미치광이 할 거야.
어, 나도, 야, 나도인데.
<laughs>
나도 해줘, 아빠. 나도 도경이 했던 거를.
양산 좀 빌려줘.
내 양산?
엄마 내 우산 빌려가.
엄마 양산 있잖아.
오, 얘 원숭이다.
놓고 온 거 같은데?
원숭이 인형. 사야지.
야, 이 뱀
아니야.
<laughs> 엄마 그거 잃어버리면 그거 하나밖에 없는.
즉사인가 좀 확인해볼게. 야, 검은색 뱀은 즉사야. 검은색 뱀은 즉사야.
절대 안 잃어버릴게.
술집이다. 난 못 먹어.
야, 검은색 뱀은 즉사야.
오케이, no, 오케이.
검은색 뱀한테 접근 금지야.
아싸. 오, 시끄러.
없는 거라고. 저 모델 하나밖에 없어, 엄마 양산 가게에서.
여기가
아빠 저 모델 안 들어왔을 수도 있고 한데 저 모델 우리가 봤을 때 하나였잖아.
내가 좋아하는 호랑이.
나 메갈로돈 보러 왔어.
나는 왔어.
저 양산 모델.
아니, 호랑아.
메갈로돈.
같은 호랑이 종족을 왜 공격하니?
형아, 나 메갈로돈 보러 왔어.
고릴라.
어제 아빠가 준 로벅스로 나가 잘 살고 있어.
저?
꼬리를.
아빠 나 이번에 로벅스 절약하면서 쓰고 있어.
난 없는데.
뭐야 얘.
오늘 저거 문어예요?
야, 너 어디임?
나 지금 메갈로돈 있는 상가. 깍.
태호는?
귀여워.
나는 지금 화이트 테일러 있는데.
먹고 싶다. 아무도 기억하.
화이트 테일러관.
응.
이용 화이트 테일러. 아이고 귀여워라. 야, 검은색 뱀은 너무나도 귀여운데 공격해.
맞아.
근데 죽어. 다 하자마자.
아니, 뭐, 나는 우리를 치자마자 그냥 죽어.
검은색 뱀은 너무나도 강력해.
야, 우리 뭐, 이제 어디가?
야, 화이트 테일러 있는 데서 만나.
화이트 테일러 어디야?
화이트 테일러? 그 기린 앞에 사자 앞에 초록색 뱀 앞에 검은색 뱀 앞에 있는 데가 화이트 테일러야.
뭔 소리야?
아, 그 배, 하얀색 뱀!
어.
나 이미 왔는데. 태태야, 나야.
오케이.
나 어때? 옷 좀 신경 써서 입고 와.
야, 소유야, 일단 여기 돌 위로 올라가, 검은색한테는.
예? 생존 게임 같아. 시?
태화, 나 봐봐. 나 봐봐. 나 보고 있어봐.
어?
나 보고 있어?
어.
안 보고 있는.
실제로 보지 말고.
봐봐. 나 어때?
괜찮네. 야, 근데 이 화이트 테일러가 제일 귀여워.
뭘.
공격도 안 하고. 야, 공격하네, 얘.
공격 안 해.
아, 얘 공격하네.
얘 화이트 테일러. 가장 덜 치명적이래.
그래서 공격을 안 하네. 야, 우리 귀요미들이 득실거리는 데로 갈까?
어디?
저쪽.
어디 가자고?
이거 수달하고 이런 애들 사는데.
어.
얘도 살짝 못생겼다. 잠깐만, 여기 어디?
다음 거 패스하자. 제가 제일 귀여워요, 얼음에선. 얘 이거 타고 다니면 진짜 꿀잼.
야, 너 타도 돼? 어, 타도 된다고 알았어. 고마워.
형아, 이게 죽사라고?
뭔 소리? 타고 다니면 진짜 꿀잼이네?
재밌지? 아니, 근데 얘가 나 못하게 맞고 다녀.
나 방금 본 게 있는데 저게 뭐지? 나무 판자로 막혀있는데.
아, 저기? 한번 가볼까?
우와.
어디야? 그 대왕곰이 탈출했대?
아, 그냥 이상해.
야, 보자 한번.
시간 낭비야. 보면.
나 분수에 있어, 형아. 분수에 와줘.
나 베어알파 우리에 있는데? 응애!
난 분수에 와줘, 형아.
나 잘못하다가 베어알파한테 죽었어.
형아, 분수에 와줘.
태호야, 나는 나 베어파 뒤에. 너 데몬 헌터스 알아?
분수.
어?
너 데몬 헌터스 그거 알아?
형아, 빨리 분수에 와줘.
아니?
나 분수에 있어.
분수에 형이 왔어.
어디 있는데?
여기.
아니, 그 분수 말고 여기 분수.
거기 어딘데?
여기 이렇게 메갈로돈 이쪽에 있는 거. 베어알파 우리 쪽에.
너 어디?
어? 여기 실종자가 있어. 베이컨.
야, 너희 분수야?
베이컨 실종됐대.
야, 왜 너
나이 16이래. 이 오빠. 베이컨 실종됐대.
야, 우리 분수에서 만날래? 근데 분수에서 우리 만나?
첫 번째 분수?
우리 일단 게임할래?
형아, 첫 번째 분수?
잠깐만, 이쪽엔 근데 이 분수, 이 호수엔 누가 있을까?
아, 오지 마요. 찍고 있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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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19 14왕.
너희 어딨니? 얘들아? 저기 얘들아.
어? 나 저거
너희
나 너 좀 멀리 왔어.
무서운데? 얘 자꾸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니 뭐가 어디 있는데?
어, 형아다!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서 화면 보면은 겁나 무서워.
왜?
어디?
그거 뭐가 튀어나올 것 같아.
마태오야 어디?
나 지금 여기 형아랑 같이 있어.
거기가 어디냐면 그 수족관, 수족관 뒤에 있는 분수.
아, 수족관 뒤에 있는 분수?
잘 보인다.
걔 누구야?
그럼 지금 너 위에서 걸어.